안녕하세요. 여기는 하이온 안드로이드 맥스입니다. 오늘은 xiaomi 레드미 홍미 노트2 보러 갑시다. 자, 이게 xiaomi에서 새로 나온 홍미 노트 2인데요. 이게 한국에 인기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제가 160불 줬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16만원 정도, 15만원 정도. 아마 한국에는 한 15만원이면 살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프로세서 MTK Helio X10, 이게 octa-core 64비트 2GHz 프로세서이고요. 2GB LPDDR3 메모리, 그리고 16GB storage죠. 그리고 5.5인치 1080p IPS 스크린 있고, 그리고 3020mAh 배터리 들어있고요. 자, 열어보시면은 여기에 redmi note 2, 홍미 노트 2가 쫙 있죠. 이게 15만원 밖에 안 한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안에 박스에는 이거 있고요. USB 케이블, 아답터는 5V 2000mAh 아니면은 2A죠. 그리고 이 안에 설명서 있는데 제가 잃어버렸어요. 필요 없고, 오케이. 폰을 보러 갑시다. 자, 이게 홍미 레드 노트 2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심플하게 파워 버튼, 볼륨 버튼 있고, 뒤에 카메라, 플래시, 스피커, 그리고 마이크로 USB, 마이크로폰 있고, 왼쪽은 아무도 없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IR blaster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TV 리모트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3.5mm 헤드폰 잭, 그리고 마이크로폰 하나 더 있네요. 그러니까 마이크로폰 두 개고, 이게 또 열립니다. 커버를 바꿀 수 있고, 배터리도 갈 수 있고, 일체형이 아니고, 그리고 여기는 마이크로 SD 카드 넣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16기가 사도 마이크로 SD로 자기가 원하는 만큼 128기가로 늘리면 되죠. 그리고 심카드도 두 개 들어갑니다. 아마 이게 마이크로 심인 것 같거든요. nano SIM 사용하시는 분들은 마이크로 심 아답터를 팝니다. 그걸 사가지고 끼면 되고, dual SIM이 되니까 dual SIM이 되고, 괜찮은데요. 15만원짜리 휴대폰. 자, 틀어봤습니다. 보시면은 마이 로고가 나오죠. 이제 xiaomi의 operating system 안드로이드를 좀 개정한 건데요. xiaomi가 폰을 팔기 전에 MIUI ROM이라고 custom ROM을 팔았습니다. 판 게 아니라 그러니까 custom ROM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많이 사용했는데, 그 뒤에 이제 xiaomi가 커지면서 핸드폰 이런 걸 만들면서 이번에 많이 커졌죠. 아마 sales보를 보면은 <laughs> 삼성보다 더 많이 팔린다고 들었는데요. 얘네들은 프리미엄 제품보다 값싸고 모든 사람들이 살 수 있고, 15만원짜리 핸드폰.
근데 이게 쓸만할까요? 한번 봅시다. 보시면 MIUI operating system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안드로이드 좀 개정한 건데, 그러니까 안드로이드죠. 안드로이드 5.0.2를 하고 있고요. 보다시피 octa-core 64기가 들어가 있고, 메모리는 16기가에서 10.28기가를 사용할 수 있고요. 더 사용하시면 micro SD로 늘리시고, 굉장히 UI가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거 루팅 해가지고 CyanogenMod 12 롬 같은 거 넣으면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은 어제 몰래 <laughs> unboxing하고 사용해봤는데요. 오늘 unboxing 비디오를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근데 제품이 오니까 그냥 가만히 둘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해봤는데 가끔 막 광고 나오고 이래요. 막 이상한 건 아니고 그냥 뭘 하는데 광고가 나오는데 이게 싼 이유가 제 생각에는 이 xiaomi에서 광고로 돈 벌면서 이게 싸게 줄 수 있는 거죠. 자, 광고를 없애려면 ad blocker APK 파일을 install하면 되거든요. 아니면은 루팅 해가지고 custom ROM을 install하면 없어지게 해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5.5인치 스크린인데요. 이게 얼만큼 크냐면요. 노트, 이게 제 모토 X 퓨어거든요. 노트 5랑 거의 사이즈가 똑같은데 요거보다 조금 더 작아요. 요거보다. 그러니까 사이즈는 그래도 꽤 큰 편이고요. 노트 사이즈. 이름이 노트 2이죠. 이게 노트 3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노트 3보다 조금 작죠. 노트 시리즈는 5.7인치, 이건 5.5인치. 스크린이 그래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게임 같은 거 하나 load 해볼게요. 로딩 타임은 조금 더 느릴 겁니다. 이 MTK CPU가 얼만큼 빠르냐면 AnTuTu에서 한 4만 정도 나오거든요. 노트 3이 한 42,000, 43,000 나오니까 노트 3보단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트 2 플러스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만약에 삼성 제품이면. 근데 크게 뭐 게임을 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뭐 안드로이드에 있는 모든 게임은 옛날 CPU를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별 크게 차이가 없고요. 게임 하나 돌려볼게요. 얼만큼 잘 돌아가나? 잘 돌아갑니다. 굉장히 smooth하고, 예? 이거 Real Racing 3 하면 그래픽이 좀 들어가는 게임인데요. 잘 돌아가죠? 그리고 게임을 좀 하다 보면은 조금 뜨거워지긴 하는데 뭐 견디지 못할 만큼 뜨거워지는 건 아니고 사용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크게. 그리고 그 외에는 카메라 들어가 있죠. 카메라도 뭐 보통 찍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요. 비디오도 뭐 노트 5 이런 거보다 훨씬 떨어지지만은 15만 원 주고 이런 폰이 나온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MIUI ROM은 또 아이폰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가지고 아이폰 유저들이 좀 많이 좋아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개봉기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사용해보고 리뷰를 올리겠습니다. dual SIM도 해보고 뭐 카메라도 해보고. 근데 15만 원 정도 치고는 와, 굉장한 것 같아요. 만약에 핸드폰 분실하셨는데 새로운 핸드폰 사긴 좀 그렇고 그 다음 좋은 폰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싶으시면은 이거 16만원짜리 사가지고 한 몇 달 사용하다가 좋은 거 나오면은 그때 사고. 아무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싸구려 폰은 안 사는데요. 이거는 싸구려 폰 느낌이 안 나고 그래도 한 300불, 400불 준 느낌이 납니다. 물론 아직은 오래 사용을 못 해봐가지고 고장이 쉽게 나나 그건 모르겠는데요. 처음 느낌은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15만원, 16만원 썼는데 이런 폰이 나오니까 진짜 싼 것 같아요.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on Android 하세요.